어떤 사람의 이분의 일, 오분의 일 크기로 각각 밀랍 인형을 만들려고 하는데 사람의 어떤 사람의 이분의 일, 오분의 일 크기로 각각 밀랍 인형. 밀랍 인형 몇 개 만드는 거야? 두 배지? 키가 백팔십짜리라면 구십 센티미터짜리? 그 다음에 삼십오 센티미터, 삼십육 센티미터짜리? 뭐 이렇게 만든다는 얘기죠. 이분의 일 크기의 인형에 사용된 밀랍의 양, 밀랍의 양. 밀랍이 뭔지 모르겠지만 밀랍의 양.
알아요. 그거잖아요. 이렇게 까면 나오는 거.
나 모르, 나 모른다고요. 오분의 일의 크기의 <laughs> 인형에 사용된 밀랍의 양. 얘랑 얘랑 <laughs> 뭔 말인지 이해가 빈틈없이 채우는 거야. 그럼 이건 뭐야? 빈틈없이 채운다 이런 말 나오니까 뭘 거 같냐? 빈틈없이 칠한다 이러면 겉넓이가 되겠지만 채운다라는 거니까 뭘 채워? 액체를 채우고 공기를 채우고. 그죠? 부피가 되겠죠? 이해가 안 가? 그러면 일단 어떻게 닮은비부터 구해야 되겠다.
가요.
그지? 닮은비는 몇 대면? 이분의 일 대 오분의 일 이렇게 되겠지. 왜? 크기라고 말하는 건 여기서 말하는 크기는 뭐야? 겉넓이야? 키 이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. 이거 원래 키라고 줘야 되는데 키가 안 나왔네? 이거 어떻게 키라고 주면 돼. 여기 크기는 키야, 키. 키. 알겠어요? 겉넓이를 얘기하는 게 아니야. 키를 얘기하는 거야. 그럼 length의 비가 몇 대 몇 나오는 거야? 십을 곱하면 되겠죠? 양항에다가 오 대 이가 나오겠지. 여기까지 이해 가 안 가?
가요.
이해 갔어요? 그 다음 볼륨, 부피로 가야 되니까 몇 대 몇? 잠시만요. 승현아.
백이십오 도.
그렇지. 외웠네. 백이십오 대 외워 이제.
네.
알겠죠? 백이십오 대 팔. 여기까지 이해 갔어요? 안 갔어요?
가요.
이해 갔어요? 몇 배냐라고 얘기했어. 뭐가 뭐해? 여기에 사용된 밀랍의 양이 여기에 사용된 밀랍의 양에 백이십오는 팔의 몇 배냐고. 이해 가요 안 가요? 이해 갔어? 그럼 몇 배예요? 뭘 몇 배야?
음,
팔분의 백이십오 배지.
음, 네.
그지? 무슨 말인지 이해 가 안 가?
가요.
이해 가?
네.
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